신성교회 고난주간 프로젝트 눈감고 지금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부터 54절 말씀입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샬롬, 저는 22살 대학생 강예림 청년입니다. 오늘 하루 제게 주신 감사를 고백합니다. 아침 큐티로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적용하며 나아가게 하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집에서 동생과 함께 찬양 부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느 자리에서든 주님을 높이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평소 미워하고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았던 대상을 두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저의 고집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올바른 기도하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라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금요기도회를 준비하기 위해 한 사람 한 사람씩 시간에 맞춰 모이는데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감사해 눈물이 날 듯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함께 모여 주님만을 위해 같이 걸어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루의 끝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마무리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저를 인도하시고 많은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을 기억합니다. 앞으로도 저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손을 박았어요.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발을 박았어요. 나의 죄가 주님께 가시관 씌우고 주님의 몸 깊이 찔렀어요. 주님이 내 모든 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 피로 날 정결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손을 박았어요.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발을 박았어요. 나의 죄가 주님의 얼굴 때리고 주님의 몸 채찍질했어요. 주님이 내 허물과 죄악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 피로 날 정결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네.
살아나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 피로 날 정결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묵상하며 말씀과 감사와 찬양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